안녕하세요. 토호TV입니다. 공동주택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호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매니저 필기 2급 집합건물 ERP 진도 나갈게요. 오늘은 두 개, 장기수선 충당금하고 그 다음에 안전진단비 페이지는 181페이지 피시면 됩니다. 여기 장기수선비하고 안전진단비를 하면 오늘은 퀴즈 풀고 끝낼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내용이 길어요. 전기하고 수도하고 지역 난방비, 사용료를 세 개를 한꺼번에 할 거라서 다음 시간에는 퀴즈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알고 계시고, 자, 그러면 이제 장기수선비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수선비는 지난 시간에 수선유지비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하고 엮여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전체 크게 보면 시설 수리비, 수선 유지비 안에는 크게 장기 수선 유지에 대한 비용이 있고 그 외에는 모두 다 수선 유지비로 발생합니다. 얘를 집합으로 보면 얘가 A라고 보면 A의 여집합 A하고 얘의 여집합, A의 여집합이 수선 유지비로 보시면 되죠. 그러면 수선 유지비는 장기 수선비를 뺀 나머지는 다 수선 유지비로 정의하면 되는데, 장기 수선비는 정의를 내려줘야겠죠. 장기 수선비는 아파트나 공동주택의 주요한 장기 시설, 물론 이거는 장기적인 거라고 장기적으로 수선하는 건데, 좀 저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표현할게요. 우리 몸에도 주요 장기가 있죠. 그 장기들은 결정적으로 우리 몸을 유지, 존속하는데 매우 필수 불가결한 요소잖아요. 그래서 장기 수선도 실제 아파트의 승강기 매우 중요하죠. 22층이라던가 25층이면 승강기가 멈추거나 그러면 엄청납니다. 예를 들면 승강기로 들었는데 이렇게 주요한 시설이 망가지거나 노후돼서 교체하거나 수리할 때는 엄청난 비용이 듭니다. 승강기는 기본이 억대가 한 대를 완전 교체하는데 억이 들어요. 그러면 만약에 그 금액을 교체할 때 입주민한테 그 달에 입주민한테 부과하면 엄청난 반발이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승강기는 처음부터 망가지지 않고 사용 연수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서 노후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용 연수에 대해서 그때부터 예측해서 미리미리 모아놨었어야지 왜 이제 와서 돈 한꺼번에 걷냐라고 얘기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수선 계획에 따라서 얘를 적립을 해놓는 게 장기수선 충당금이죠. 얘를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적립을 해요. 근데 요걸로 적립을 해놨다가 계획에 따라 그 금액을 계획에 따라 금액을 적립하고요. 요율은 규약에 있습니다. 요율은 규약에 따라. 그래서 여기는 한번 보면 공동주택의 경우 적립 요율은 관리 규약에 정해져 있고 금액은 장기수선 계획의 항목, 어떤 항목을 얼마만큼 적립을 할까라는 건 장기수선 계획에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선할 때 장기수선 계획에 정해져 있는 것을 수선할 때는 장기수선 비용으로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하는데 그 외에는 수선 유지비를 발생하시면 됩니다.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파트는 분양인 경우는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임대주택이다, LH나 SH 뭐 이런 데다, 그럼 거기서는 특별수선 충당금을 적립합니다. 그리고 공동주택이 아닌 집합건물에서는 특별수선비로 하기도 하고 장기수선비로도 합니다. 공동주택은 얘를 장기수선비라고 하기보다는 장기수선 충당금 전입액이라는 용어를 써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표현했지만 여기서는 집합건물이기 때문에 얘는 장기수선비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 볼 때도 얘로 계정을 발생하셔야 돼요. 1번부터 보겠습니다. 당월분 장기수선 충당금 250만 원을 계상해서 월 마감하다. 계상해서 마감하다. 이번 달 비용을 발생해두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장기수선비 250, 부채 설정 장기수선 충당금 250, 비용을 발생하면 얘는 부과를 한다는 얘기죠. 부과. 얘는 부채로 설정한 겁니다. 그래서 2번 건물은 장기수선 계획에 따라 시설물을 보수를 했어요. 그래서 공사비를 1억 1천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얘를 발라야겠죠. 부가세 포함이면 부가세를 발라라. 예치금에서 집행했습니다. 그러면 장기수선 충당금 예치금 있겠죠. 그죠? 그러면 예치금에서 돈이 지급하니까 장기수선 충당금 예치금에서 이 돈이 나가고 세액은 한국은행에서 인출 지급했다. 그래서 한국은행 관리비에서 세액 1천만 원이 나가서 얘를 비용을 발생시키는 거죠. 장기수선 충당금 부채가 감소하고 여기 대변에 있던 거 부채 감소니까 차변, 그 다음에 얘는 부가가치세 1,000만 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3번 위 건물은 당월분 장기수선 충당금 700만 원을 계산하고 한국은행에서 인출하여 지급했나봐요. 지우고 넘겨보겠습니다. 예치 적립이네요. 자, 그러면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충당금 설정하고 얘는 장기수선 비로 비용을 발생합니다. 그리고 한국은행 관리비 통장에서 예치금 통장으로 별도 예치했으니 700 이렇게. 4번 장기수선 충당금 예치금 세전 이자가 50만 원에 대한 세액이 차감되어 입금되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지난번에 계산했던 거 기억하시죠?
계산기를 불러서 한번 계산을 해보죠. 여기서 보면 50만 원에 대한 세액이니까 세액은 원래 금융이자 소득이 14%가 기본 세율이잖아요. 그러면 14%와 그거의 10%인 1.4% 합친 15.4%를 계산해야 됩니다. 얘는 50만 원, 5 곱하기 15.4 하고 퍼센트 누르는 거죠. 는 77,000원이 바로 선납법인세 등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77,000원을 또 50만 원 빼면 이게 바로 세후 차감 후 예치되는 금액이 42만 3,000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리고 다시 한번 얘는 하도 많이 설명을 해서 혹시 까먹으셨을까봐 다시 한번 저는 리뷰 의미로 식은 적어드릴게요. 이 50만 원에 곱하기 15.4%를 계산한 것은 77,000원. 이게 세금 납부하는 거죠. 선납법인세. 인세와 선납법인에 대한 지방세 합친 거죠. 그래서 선납법인세 등입니다. 그래서 77,000원이고 그러면 얘 세금을 뺀 나머지가 실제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금액이죠. 그래서 장기순환 충당금 예치금으로 돈이 42만 3천원이 오르고 선납법인세로 미리 세금을 납부해서 자산으로 발생했어요. 이자 수익은 50만 원이 발생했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하면 여기는 맞지만 장기손 충당금은 적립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장기손 충당금으로 적립을 다시 해줍니다. 장기손 충당금으로 42만 3천원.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가 우리가 끝나면 안 되죠. 왜냐면 금액이 차대변이 맞지가 않아요. 그죠? 여기만 하면 92만 3천원. 그죠? 여기는 여기까지만 50이잖아요. 예치 이자 전입액으로 차대변을 맞춥니다. 수익의 상대 계정 강제적으로 조절하는 비용을 만드는 거죠. 예치 이자 전입액으로 42만 3천원 순수 금액 올라가는 통장에 찍혀서 증가하는 금액만큼 예치 이자 전입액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얘는 교재가 공동주택을 좀 따라서 한 시험 문제라서 얘가 좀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 집합 건물은 얘를 강제조항이 아니에요. 장기수 충당금과 예치금을 맞추라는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그 예치 이자된 금액을 그 이자 수익이 된 금을 장기손 충당금에 설정하라는 것도 없기 때문에 얘는 아마 조만간 그 교재가 개편되면 요거는 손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어쨌든 그런 강제조항도 없고 그 이자 수익에 대해서 장기손 충당금으로 적립하라는 얘기도 없으니 얘는 적립해야 되는 이 문제가 강제조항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하튼 그런 것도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이 실무에서는 적용하실 때 조금 혼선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근데 조만간 그 교육 자료가 다 완성이 되는 회계사님들이 다 모여서 정리되면 그게 교육 자료로 막 돌고 완성이 되는 시기 때쯤에는 얘가 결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강제조항이 아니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그 해도 된다고 대표자들이 그 이자 들어온 거는 이렇게 하겠다라고 본인들이 그 집합 건물에 대한 규약을 그렇게 해버리면 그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덜 풀었나요? 제가 안전진단비를 안 했네요. 계속 해야겠네요. 볼게요. 안전진단비 제가 끝난 줄 알았어. 순간 착각을 해서. 안전진단비 같은 경우는 원래는 안전진단하고 안전점검이 좀 달라요. 이거하고 안전점검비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다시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수선유지비에 관련돼서 수선유지비 안에는 우리가 표현하는 게 몇 가지 있었죠. 그죠? 수선유지비로 발생하는 거가 있고 아니면 그 계정 이름 그대로 쓰는 거 있고, 수선유지비라 하는데 먼저 뭐 있어요? 정화조 청소비는 왠지 수선유지비일 것 같은데 얘는 연 1회로 별도 계정으로 얘를 씁니다. 또 비슷한 건 뭐 있어요? 승강기 유지비. 수선유지비인 것 같지만 어쨌든 별도로 부과하는 계정이 이건 매월 발생하죠. 업체한테 대금을 주는 거. 근데 그 안에 들어가는 것 중 안전점검비는 수선유지비예요. 안전진단비하고는 틀려요. 오늘 요거 설명할 거니까. 그리고 또 있어요. 정화조 유지 관리. 정화조를 유지하거나 관리하거나 무슨 안에 펌프를 교친다 이러면 수선유지비로 들어가겠죠. 근데 그게 만약에 정화조 펌프가 우리 아파트 규약에는 장기수선 충당 계획이 잡혀있다. 그럼 그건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부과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기 안전 대행 수수료. 얘는 이 별도 계정이 없어요. 그냥 수선 유지비로 부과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또 하나 저수조 청소. 얘는 연 1년에 2회고요. 얘는 연 1년에 1회예요. 요거 나눠서 보셔야 돼요. 지금 제가 지금 두 번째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계속 갈게요. 안전진단비하고 안전점검비가 다르다는 거는 요걸 먼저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안전진단비란 공동주택의 경우 내력구조부에 중대한 하자가 있는 경우 시군 구청장, 예를 들면 옆에 건물이 새로 신축하고 있는데 지반이 침식돼서 벽에 있는 금이 갔다. 아니면 지하철 공사가 지하철 공사를 하는 와중에 우리 아파트가 기울어지기 시작해서 방 안에 뒀던 아이가 놀던 구슬이 한쪽으로 또르르 굴러가더라. 뭐 그런 뉴스 보셨죠? 그런 것들은 시군구청에 입주민들이 민원을 냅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시군구청에서 접수를 받고 이거에 대해서 진단을 해요. 그럼 이 진단 비용은 문제를 제공한 사업주체가 부담하게 되기 때문에 안전진단 비용을 발생하지는 않아요. 거의 없어요.
근데 안전점검비는 정기적으로 우리가 관리를 하기 위한 점검 비용이기 때문에 얘는 수선유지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점검비하고 진단비는 다르다. 이거를 조금 나눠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전진단비는 거진 진짜 웬만한 특수한 상황 아니면 발생하지 않아요. 자, 이제 1번부터 봅니다. 빌딩에서 건물 안전점검을 전문업체에 발주하여 실시하고 그 수수료가 396만 원. 그러면 360만 원과 3만 6천 원이 합쳐진 거죠. 그래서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부가가치세를 분할해야죠. 그래서 이거를 발생을 할 건데 문제는 선급비용 처리하고 이렇게 문제를 내주면 착한 거죠. 그럼 선급비용이란 계정을 발생할 거를 바로 힌트를 보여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나 하나요? 이걸 아예 이 문구를 없애버리고 단 12개월 안분 상각하기로 확정했다라고 없어도 우리는 선급비용이란 말을 써야 돼요. 요거 있으면 thank you고 얘는 없어도 우리는 안분한다. 몇 개월 나눠서 부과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 선급비용 씁니다. 대표적으로 선급비용으로 제일 먼저 쓰는 게 뭐 있어요? 피복비가 이 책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그죠? 피복비나 수선유지비 같은 경우는 선급비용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실예를 많이 쓰고 있으니까 요것도 기억하시고, 그리고 보험료도 마찬가지. 선급비용에서 나중에 화재보험료란 계정으로 발생을 하죠. 이거는 기억을 잘 하시면 좋겠어요. 12개월 안분 상각하기로 확정했다. 그래서 선급비용으로 360과 부가가치세 36만원 이 발생하고 한국은행 돈이 나갔죠. 그죠? 자산의 감소 396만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2번 위 건물에서 월말 결산 시 해당 안전점검 비용에 대한 상각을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안전점검 비용에 대한 상각을 얘를 하는 거죠. 부가세를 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전점검 비용을 12개월로 하기로 했다며요. 그래서 얘를 나누기 12를 하면 얘가 얼마? 30만 원씩 이에 대해서 차감하는 거죠. 선급비용 자산의 감소. 그 비용 계정은 뭘로 비용 발생하냐? 수선유지비. 안전점검비는 수선유지비다. 기억 잘 하셔주시고요. 그 다음 3번 지하주차장의 내력벽 균열로 관할구청장 의뢰에 따라 안전진단 비용 880만원 부가세 포함이면 부가세 반란입니다. 분양자로부터 수령하고 수령했으니 돈을 받았겠죠. 이를 즉시 집행하여 안전진단 실시하다. 자, 중요한 거는 수령하고 한참 뒤가 아니라 즉시 집행할 거니까 이거는 임시로 별도로 계정 만들 거 없이 그냥 가수금을 먼저 수납받습니다. 그죠? 한국은행 880, 가수금 880. 그리고 공급받는 자와 공급하는 자 모두 당사자로 처리하고 한국은행 거래에 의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한 번 더 보셔야 될 게, 여기서 공급받는 자와 공급하는 자. 공급받는 자는 대부분 아파트로 생각하시죠. 여기선 수선하니까. 그 다음에 공급하는 자는 그 건설업자가 건물 점검하는 업자겠죠. 모두 당사자로 처리하고라는 얘기는 당사자들끼리 처리하기 때문에 우리는 돈만 받았다가 업체 선정해서 하는 거니까, 실제로 아파트에서는 그 옆에 건물에 만약에 준공을 따낸 업체가 지금 재개발을 하고 있어요. 거기가 예를 들어서 H라는 건설사예요. 건설사의 그 규칙서로 최근에 뉴스 중에 H 건설사에서 그 철거하다가 얘가 벽이 무너지고 그 가벽을 해놓은 벽이 무너져서 토사가 내려오고 도로에 침식하고 사람이 다쳤던 뉴스가 있었죠. 그 건설사에 의해서 그 옆에나 좌우 모두 피해를 받았잖아요. 이런 경우는 문제를 받으니까 안전진단을 하죠. 그러면 이 건설사는 우리가 이거를 점검해드리겠다면 그 사람 믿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H 건설사가 얘기하거나 누가 추천하는 업체 안 하고 그 입주민이 자기가 원하는 내가 선택한 업체에다가 의뢰를 해요. 대신 돈은 H 건설사가, 가해자가 돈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그 돈을 받아놨다가 우리가 그 업체한테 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서로 돈이 오고 간 건 우리가 중간에 껴있다 하는 것뿐이지 세금계산서에 대한 공급받는 자와 공급하는 자가 내가 상관이 없어요. 즉 아파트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계산서는 얘가 발행을 하고 돈은 얘가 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중간에 끼긴 했지만 실제 세금계산서 오고 가는 거는 자기네들끼리 공급받는 자와 공급하는 자끼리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부가가치세에 관련된 건 하지 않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가수금이 모두 차감되고 그냥 한국은행에서 돈이 나간 거죠. 이런 식으로. 주석은 한번 초보자들을 한번 더 읽어보시고, 4번 관계법규에 따라 건물의 반기별 안전점검을 입찰에 의해 선정된 전문업체에 의해 실시하고 해당 점검비용 341만원 부가가치세 포함 한국은행에서 집행했어요. 한국은행에서 이제 돈 나갔죠. 선급비용 처리합니다. 이것도 힌트 좋네요. 선급비용. 이제 이거는 310만원과 31만원으로 나눠지죠. 그리고 10개월 안 분하기로 했으니까 이거 나중에 나누기 10한 금액만큼 비용을 집행하는 거죠. 어쨌든 얘는 우리가 이거를 건물에 대한 안전점검을 한 거니까 이거는 안전점검에 대한 비용은 수선유지비로 발생한다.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얘는 선급비용과 부가가치세로 발생하고, 5번은 뒤에 있는 거를 한번 보면 그냥 여기서 보고 얘를 보고 가지고 풀게요. 차라리 그게 넘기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얘를 선급비용을 이제 해당 달에 비용을 계산하니까 선급비용이 줄어들죠. 선급비용 나누기 10이니까 얼마? 31만원. 그리고 얘는 수선 유지비로 한다 라고 했죠. 그래서 31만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전진단비하고 안전점검비용은 달라요. 안전점검비용은 수선 유지비예요. 얘를 지우고 넘길게요.
여기 수선유지비하고 선급비용 했고, 마지막 6번 소방시설 작동점검 등 소방안전을 위한 연간 유지 보수계약에 따라 당월분 유지보수 33만 원은 한국은행에서 지급했다. 소방시설 작동점검은 매년 하죠. 이거에 대해서 금액을 지급할 때 한국은행에서 지급했고요. 이거에 대한 비용은 수선유지비로 합니다. 30만 원과 부가가치세 3만 원. 소방시설도 주요 시설이니까 수선유지비. 근데 이거는 매년 하는 거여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선급비용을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원래 금액이 이렇게 작지가 않아요. 원래는 큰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제 바로 퀴즈로 들어갈게요. 다음 시간에 사용료만 쭉 할게요. 1번 관리위원회 보궐선거에 따른 당월분 선거관리위원장 외 4인. 자, 우리 여기서부터 이 문제집의 특징이 뭐냐면 인원수를 가끔 페이크를 걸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집합건물ERP에서도 많이 봤는데 우린 무심거리 문장을 그냥 넘어가죠. 그러니까 요거 잘 보시면 선거관리위원장 외니까 2분 한 분하고 4명이니까 총 5인이에요. 거마비 각 4만 원이니까 곱하기 4만 원. 이거 별거 아닌데 의외로 이거 틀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천천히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5, 4, 20이니까 20만 원이죠. 20만 원을 한국은행에서 지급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한국은행 20만 원을 지급하고, 아, 음료도 있네요. 얘는 현금이네. 얘는 그냥 가요. 20만 원 한국은행 나가고 음료 현금을 3만 원을 구매했어요. 근데 이게 간이영수증이니까 부가가치세를 따로 발라내지 않겠죠. 그리고 얘는 선거관리위원회 다 그 거마비 출석수당이죠. 출석수당하고 음료란 건 다 선거관리 운영비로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거 합친 23만 원. 만약에 이거하고 다른 색깔로 만약에 간이영수증이 아니라 세금계산서 발부 받았어요. 그러면 얘는 그 부가 가 치세가 발생할 거예요. 이 금액의 10%. 그거는 좀 나눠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번. 당해연도 결산일 직전 퇴직급여 실지급 추계액을 집계하여 퇴직급여 충당금 잔액과 비교했더니 충당금 잔액이 270만 원이 부족했다. 그러면 얘는 충당금을 얘를 더 이제 불려놔야죠. 부족하다고 했으니. 그러면 퇴직급여 충당금 27만 원을 더 올려놔야 돼요.
오늘따라 저희 아파트에서 방송을 많이 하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퇴직급여 충당금 270만 원이 부족해서 퇴직급여 충당금 설정을 하고, 근데 이 부족한 거는 부과를 하지 않고 예비비 적립금에서 대체하기로 의결했어요. 그럼 예비비 적립금이란 순자산이 줄어들겠죠. 대변에 있던 게 자산의 감소 차변이니까 예비비 적립금 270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이를 처리하고 예치금이 예비비가 따로 있네요. 그래서 퇴직급여 충당금 예치금을 또 대체 이입해야 되니까 그러면 예비비 예치금 270에서 빼서 퇴직급여 충당 예치금으로 잔액을 옮기죠. 퇴직 충당 예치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3번 문제, 관리비 부과명세서와 관리비 고지서가 도달해서 이를 배포했습니다. 자, 관리비 조정 명세서는 그 전에 한번 풀었던 경우가 있었어요. 관리비 조정 명세서는 입주자한테 부과되는 금액에 대해서 조정, 그러니까 절상차익, 절상차손이라던가 연체수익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는 게 관리비 명세서 안에 조정된 것까지 포함된 게 조정 명세서죠. 이거는 우리가 꼭 보관해야 돼요. 5년 동안. 어쨌든 여기에 대한 고지액은 이 금액이래요. 그죠? 4,505만 100원. 고지액은 입주민 실제 그 관리비 내역서에 되어 있는 금액이에요. 그러면 이 금액은 그대로 뭐가 되나? 고지액은 미수관리비가 된다. 그래서 얘는 미수관리비, 자산의 증가, 미수관리비 4,505만 100원 하시면 되고요. 부가차손이니까 부가차익이라면 절상차익으로 수익이니까 대변에 오겠지만 얘는 차손이니 비용의 발생이죠. 손실이에요. 그래서 얘는 잡손실로 처리합니다. 아파트는 부가차익, 부가차손 쓰는데 여기서는 잡수익, 잡손실을 써요. 그거를 좀 유념해 주셔야 돼요. 9,000원. 그럼 이걸 두 개 합친 거는 뭘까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미부과 관리비겠죠. 두 개 합친 금액 4,505만 9,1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퀴즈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도를 그 사용료 때문에 시간이 부족할 듯하여 다음 시간에는 퀴즈는 없고 계속 진행할게요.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공유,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